안녕하세요. 나이트런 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나이트런이 어느덧 십 년째 연재 중인데요. 많이들 아시겠지만 나이트런 게임이 출시되어 정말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저는 나이트런 애독자로서 영상을 통해 나이트런에 대한 여러가지를 담을 예정인데요. 이번 영상에선 썸네일에서 보셨겠지만 불꽃남자 드라이 레온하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벨치스전에서 천 마리의 상위 괴수를 상대한 영웅, 기도전쟁에서 영식 피어를 격퇴시킨 남자, 전 동부기사단 단장, 인류 역사상 최강의 무력을 가진 에이엘을 이끄는 전 대표이자 현 상임위원, 모두를 문으로 이끄는 자, 그리고 현 탑소드. 그에게 붙은 수식어는 방금 말한 것 말고도 정말 많은데요. 등장인물들이 많이 죽어나가는 걸로 악명 높은 나이트런 초반부터 나와서 지금까지 생존한 주인공급 인물이고 중반부터 스토리를 이끌어가는 정말 중요한 역할의 캐릭터입니다. 드라이의 강함은 프레이조차 인정한 세계강 최강자이며 경험, 무, 지략, 초상능력 등 거의 모든 지표에서 최고의 자리에 있습니다. 최고의 기사에게 주어지는 이검의 에이비소드를 사용했으며 맨틀 속에서도 녹지 않는 몸을 가진 리아자일의 오른팔을 불태워버리는 어마무시한 힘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나무의 일족인 엘 라자와 레오나르트 가문 당주의 아들입니다. 여담이지만 이 당주님의 이름은 아직까지 작중에 나오지 않았습니다. 드라이의 어머니인 엘 라자는 자신의 예지력을 통해 레오나르트 당주와 운명적 사랑을 하게 되고 또한 자신의 아들이 세상을 바꾸게 될 것을 예지하였습니다. 그의 유년 시절 정말 큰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 방금 말한 엘 라자, 어머니의 죽음입니다. 그녀의 죽음으로 인해 그의 삶은 그녀를 죽인 비숍에 대한 복수심과 분노로 불타게 되고 이 분노는 괴수를 향하고 괴수를 만들어냈다고 예상되어지는 지구를 향해 뻗어나가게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복수심과 분노는 작중에서 그의 삶을 망가뜨리기보단 보다 더 투쟁적이고 냉철한 태도로 표출되어 최고의 기사로 성장하게 되는 원동력이 됩니다. 드라이는 원래 동부기사단장의 자리를 맡고 있었습니다. 기도전쟁이 발발하면서 인류 최강의 무력 집단인 기사단이 와해되고 기사단의 본거지인 행성 아린이 괴멸적인 피해를 입은 상황에서 드라이는 에이이군을 다시 재편하고 인류를 다시 규합해냅니다. 그 결과 신연맹 에이엘을 출범시키고 다시 아린으로 역습할 수 있게 모두를 이끄는 리더의 자리로 올라섭니다. 기도전쟁에서 그는 우주공간에서 사상병기 바리사다로 무장한 영식 피어를 격퇴시키고 인류 최강의 군단인 콜드 히어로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면서 본격적인 에이엘 대표로서의 행보를 시작하게 됩니다.
에이엘을 그가 진두지휘하면서 기도전쟁에서 쏘아올려진 괴수들의 대행성 침략병기인 푸른 꽃들을 차례대로 격퇴해 에이엘이 인류 대표적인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당위성을 점차 쌓아갑니다. 동시에 그는 하나된 세계를 위해 내부의 적, 즉 인간을 숙청해 나가는 작업도 동시에 하게 되는데, 이 과정에서 같은 벨치스의 영웅이자 친구인 리아자이를 숙청함으로써 작중 처음으로 그의 힘을 괴수가 아니라 사람에게 사용하게 됩니다. 숙청 작업도 마무리가 얼추되고 괴수로부터의 전우주 방위 프로젝트인 스퀘어 프로젝트가 많은 성계에 자리 잡음으로써 괴수의 침입, 인간 내부의 갈등이 통제가 되어 그가 바라는 세계 평화에 근접하게 됩니다. 그 이후 본격적으로 드라이가 이끄는 에이엘의 함대가 지구로 향하게 되면서 웹툰 연재 십 년째 프롤로그가 끝나고 본 에피소드인 문 오프닝이 시작하게 됩니다. 이제부터는 방금까지 말한 스토리적 부분이 아니라 제가 생각하는 주관적인 캐릭터의 해석을 말씀드릴 건데요. 작가가 공인한 내용은 아니고 제가 웹툰을 보면서 느낀 점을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많은 만화나 소설에서 제일 강한 캐릭터는 제일 권력을 잡았을 때 이미 권력에 눈에 멀어 있거나 자신의 힘을 마구잡이로 발산하여 스토리의 메인 빌런으로 흘러가는 전개가 일반적인데요. 드라이의 경우는 이러한 클리셰를 따라가진 않습니다. 드라이는 기도전쟁에서 아린의 역습을 개시할 당시 에이엘의 제일 통수권자로 올라서면서 콜드 히어로들에게 이런 말을 남깁니다. 제가 권력이나 지위를 탐내는 인간이라면 날 끌어내려도 좋아요. 하지만 그 전까진 제가 당신들 위해서입니다. 힘으로라도. 이 말을 통해 드라이는 그대들도 강하지만 본인이 더 강하다는 걸 어필하면서 콜드 히어로들로부터 지배적인 위치에 있다는 것을 강인시키는 동시에 자기가 권력욕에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라 실리적인 면에 더 중점을 두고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많은 사람들은 와, 이런 힘을 가지고도 권력욕이 없어? 라는 데 초점을 두는데, 저는 이 대사를 나에게 있어 콜드 히어로는 도구에 불과할 뿐이다. 하지만 도구로서 합리적으로 사용하겠다는 데 중점을 맞췄습니다. 물론 이 장면은 기도전쟁에서 아린을 습격하기 위한 전초적인 장면이어서 콜드 히어로들을 기도전쟁의 장기말로 쓰겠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지만, 작품 전반적인 시각으로 확장해보면은 나중에 에피소드 나이트폴에 이어 문 오프닝까지 콜드 히어로들을 자기의 목적을 위한 장기말로의 선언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가 가지고 있는 권력과 에이엘에 대한 가치관은 레온하르트 가문의 시조 다비드 레온하르트가 콜드 슬립에서 깨어났을 때 한 대사를 보면 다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들 깨워서 뭐 하려는 거야? 세계 정복? 이미 했습니다, 그런 거. 아, 그래? <laughs> 그렇구나. 비숍 제거, 문디 세력 일소, 사상의 발견. 하지만 그딴 것보다 괴수의 존재를 세상에서 일소하는 것. 물론 드라이의 분노의 원인은 비숍에게 살해당한 어머니 엘 라자로부터 비롯되어 괴수에 집착하지만, 그래도 살아오다 보면은 삶의 목적이 옅어지고 다른 곳으로 눈을 돌릴만 한데, 마치 앤에 대한 짝사랑처럼 괴수에 대한 집착도 엄청나게 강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나이트런의 평화주의자이자 이상주의자인 앤과 다르게 자신의 목적을 위해서 힘과 권력을 도구로 이용해 주변인 혹은 무고한 사람들의 희생을 용인한다는 데 있어서 앤과 대척점을 이루고 있습니다. 어나더 에피소드 막바지에 인류 통합을 위해 토발에 집결한 에이 잔당을 일소하고 레니와 나눈 대화를 보면은 어때? 토발을 엉망으로 만든 감상은? 악의는 없어. 토발의 희생으로 그 외 모든 사람은 구해질 거야. 하, 이젠 잘도 그런 개소리를 하게 됐군. 설마 넬슨과 같은 소리를 하다니. 모든 분쟁은 선의를 내세우며 희생을 용인하지. 봐! 각각의 선의들이 만든 이 악의의 지옥을. 균형이 문제지. 난 실수하지 않아. 세계는 피로 이루어져 있고 무언가를 위해 피가 쏟지 않는 날 따윈 없어. 평화든 야심이든 선이든 악이든 물건이건 땅이건 이데올로기건 힘과 능력으로 결과는 충분히 바뀔 수 있어. 이 대화에서 확인할 수 있듯이 드라이는 다수를 위한 소수의 희생은 당연하게 생각하는 듯 합니다. 그리고 그 희생의 정도를 잘못 계산해서 자신이 바라는 세계 평화가 불발되는 일은 없을 거라는 확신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통해 그는 냉철하면서 동시에 어느 정도 도덕적인 면이 결여된 공리주의자라고 볼 수 있게 되겠네요. 아니면 인간의 희생 따위 자신의 목적을 위해 어쩔 수 없이 벌어지는 일이라고 치부한다고 생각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에서 말했듯이 N의 모든 사람들을 지킬 수 있는 세계 평화와 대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드라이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이야기가 있죠. 바로 드라이는 나이트런에서 프레이를 제외했을 때 최고의 엠빠라고 할 수 있습니다. 드라이가 N을 좋아하게 된 특정한 계기는 따로 없으나 N은 그의 괴수를 향한 투쟁적인 삶에서 조금은 느슨할 수 있는 여유를 준 것 같습니다. 원래 기도전쟁이 발발하지 않았다면 드라이도 N과 같이 은퇴했을 것인데 기도전쟁이 N으로 인해 느슨해진 그의 삶을 다시 레일 위로 올렸다고 볼 수 있겠네요. 그리고 나이트런에 많은 엠빠들이 존재하는데 그중 제일 질이 나쁜 엠빠라고 작가가 공인했습니다. 작중에 N이 로봇을 통해 천이백 번 열쇠검 코어를 건네주고 연결을 끊는 장면이 있는데 이 로봇이 N과 비슷하게 생겼다는 이유로 집에 박제해 둔 걸 보면 정도를 넘어섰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드라이는 메이자일과 정략적 약혼관계인데 바쁜 와중에 N을 보기 위해 메이 핑계를 대고 아린에 와서 N을 보고 가는 진짜 쓰레기 중에 쓰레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쓰레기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 나이트런의 많고 많은 인성 쓰레기 인물 중에서 드라이 또한 엄청난 인성을 가지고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드라이의 약혼녀 메이자일은 기도전쟁에서 N의 아린 침투를 돕고 장렬히 전사하기 직전 콜드슬립으로 죽음만 피했지 사실상 식물인간 상태가 되는데 에피소드 나이트폴에서 N이 메이를 소생시켜 드라이와 리아자일의 전투를 막으러 N과 함께 전장으로 가게 됩니다. 하지만 폭주한 리아자일은 N에게 목댕공 에디션이 되는데요. 이때 친언니의 머리를 부여잡고 울고 있는 메이를 보고 드라이는 이러한 대사를 박아버립니다.
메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자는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 무력하기에 넌 실패한 거야. 우리처럼. 아니 진짜 눈앞에서 목댕공한 언니의 머리를 부여잡고 방금까지 식물인간이어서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사람한테 이게 할 말인가요? <laughs> 지금까지 나이트런의 메인 남주 드라이 레온하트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에 모든 걸 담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일부만이라도 소개해드릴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나마 첫 인물로 드라이를 택한 건 많은 주연급 인물 중에 직선적인 인물이어서 표현하는데 난이도가 낮을 거라고 생각해서 선택하게 되었는데 생각보다 어려웠네요. 작품의 인물에 대해 제 생각을 여러분께 전해드린 것도 엄청 보람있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나이트런 인물에 대한 영상이나 에피소드가 담고 있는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들려드리고자 합니다. 개인적으로 욕심이 나는 인물들은 어나더 에피소드의 넬슨 삼부자, 대표 어린이 캐릭터인 프레이, 시온자일, 릭, 모모 등을 비교하는 영상들을 생각하고 있는데요. <laughs> 제가 어린이라고 말해놓고도 웃기네요. 어, 왜 웃긴지 독자분들은 아시겠죠? <laughs> 이런 영상들을 만들고자 하는 욕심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같이 작품을 살펴보고 댓글을 통해 편하게 소통할 수 있는 채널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혹시 제가 만든 영상에 오류가 있다던가 다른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나이트런 레콘키스타 즐겨주시고 다음에 찾아뵐게요. 안녕.